안녕하십니까? 5월 26일 주사랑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주일 오후 5시 중직자 대학원 현장 강의가 주사랑교회 본당에서 진행됐습니다. 강사로 류광수 목사가 중직자의 삶을 주제로 중직자의 길, 중직자의 힘이라는 말씀을 주셨고 주사랑교회 장채민 장로가 대표 기도를 했습니다. 경남지역연합으로 구성된 찬양대가 나의 복음과 사명이라는 찬양으로 은혜로운 찬양을 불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지난 월요일인 20일부터 22일 수요일까지 강원도 속초에서 총회 목회자 수양회가 있었습니다. 교회 살리는 마지막 망대 세 가지 뜰 237 5천이라는 제목으로 총 9개의 강의가 있었습니다. 지난주 강단 메시지 제목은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한 주간 동안 웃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렸으리라 믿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변화시켜서 죽은 자와 방불한 아브라함 노년의 사라를 통해 아들을 낳게 하셨습니다. 사라가 하나님께서 웃게 하시니 듣는 모든 사람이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언약 잡은 전도자 여러분에게 웃을 일만 늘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주사랑교회 본당에서 매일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1시 반에 70인 제자 캠프팀 및 전도학교가 모이고 있습니다. 전도제자 여러분의 협조 바랍니다. 지난주 금요기도회는 함안 지교회당에서 대청부 주관으로 진행됐습니다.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준비해주신 장로님 부부에게 감사드리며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매주 토요일 핵심에 많은 중직자들과 교사 및 렘넌트들이 참석하고 있습니다. 주간 집회 안내입니다. 237 화요제자 훈련이 5월 28일 화요일 덕평 RUTC에서 진행됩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권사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중직자 대학원으로 드립니다. 대신방이 진행 중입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렘넌트 사역자 세미나 등록 안내입니다. 5월 29일 수요일까지 김하은 전도사에게 신청 바랍니다. 경남지역 대청연합전도학교가 오늘 오후 6시 주사랑교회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주사랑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